자, PHP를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sudo yum install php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은 아마 이제 8.0이 나올 거예요. 기본적으로 지금 CentOS 9죠. 네, 거기서는 기본적으로 8.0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걔 설치하셔도 상관없어요. Y enter. 자, 괜찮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내가 근데 8.1을 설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8.1을 설치하려면은 네, 되게 많아요. 구글 들어가서 보세요. CentOS 9 stream. 네. 그 다음에 뭐 PHP 8.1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네. 요거 있네요. 여러분, 요대로 하면 됩니다. 정말 돼요. 그러니까 저도 이걸 할 때 검색해서 합니다. 이런 사이트가 항상 나와 있어요. 네. 이런 사이트는 사실 이런 광고를 네, 사용자들이 이제 많이 보고 클릭하기를 바래서 이런 양질의 글을 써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사실 저도 이제 리눅스를 할 수 있는 거지, 이런 것들이 없으면 저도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요걸 하기가 어렵겠죠? 자, 요대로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자, 얘로 해도 돼요. 얘로 해도 되는데 저는 한번 요걸로 해보겠습니다. 요걸 그냥 그대로 컨트롤 C. 가끔 이 컨트롤 C가 안 되는데 저는 오페라로 들어갔거든요. Shift Insert. 예, 지금 따라하지 마세요. 이거 오래 걸립니다, 여러분. 이거. 여러분은 그냥 8.0 설치하세요. 상관없습니다. 네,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가끔 실패하면은 이걸 여러 번 해보세요. 요거 눌러서 요거 실행하시고, 또 요거 눌러서 네, 요거 또 실행하시고, 그 다음에 뭐 요것도 눌러서 설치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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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하시고, 그 다음에 얘 하시고, 네, 얘도 하세요. 얘도 하시고, 얘도 하시고, 네. 얘 하면서 좀 실패할 수도 있어요. 실패하면은 한 번 더 하세요. 네. 나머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러면 이제 모듈 세팅을 8.1로 한다. 이 Lemmy라는 건 뭐냐면은 repository vendor인데, 그러니까 Lemmy라는 어떤 곳이 있는데 걔가 PHP 최신 버전 설치할 수 있게 도와주는 곳이에요. 그렇게 이제 8.1로 해놓으면은 이제 뭐 yum으로 하던, yum으로 해볼게요. yum install php라고 하면은 알아서 8.1 버전으로 다 맞춰줍니다.
8.1 버전으로 다 맞춰줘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네. yum이랑 dnf랑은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Y를 썼기 때문에 설치가 되겠죠? 엔터 쳐볼게요. 여러분은 그냥 설치하세요. 네. 자, 요거를 하는 와중에 저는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을 딱 눌러서 여기 duplicate session 해볼게요. 그러면은 같은 연결이 새로 하나 더 뜹니다. 여기서 LLDJ 123414. 자, 우리 이번에 뭘로 할까요? 사이트 2를 한번, 네, 여기를 한번 개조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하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사이트 2가 여기로 들어오게 돼 있는데, 다른 분들은 어떻게 돼 있을까요? 내가 혹시 만약에 내 컴퓨터 호스트가 안 된다 하시는 분은 어떻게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들어오면 되겠죠? 8022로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저는 이제 만들게요. hello.php. 자, PHP 문법은 검색해보면 나와요. 얘로 시작해서 얘로 끝납니다. 이걸 꼭 써줘야 돼요. 그 다음에 네. 자, 제가 이제 변수는 이렇게 쓰는 거예요. 변수. 변수는 name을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서 자, 에코가 뭐냐면은 에코가 출력인데 hi라고 한번 써볼게요. hi. 그 다음에 변수를 이렇게 쓰려면은 여기다 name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냐? 자, 이 name은 이제 그러니까 PHP는 무조건 달러를 붙입니다. 변수에. 자, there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어떤 문장이 완성이 되냐면은 hi 얘가 뭘로 치환돼요? there로 치환돼요. 여기서 이제 실행하는 방법은 아직 PHP가 설치가 안 됐네요. 자, 그래서 저는 이제 hello 2도 하나 만들겠습니다. 이번엔 두 번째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 name에다가 there 이렇게 하고 약간 자바스크립트랑 문법이 비슷해요. 그 다음에 hi 라고 쓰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두 개를 해놨는데, 자, 어떤 게 더 편한지 한번 여러분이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PHP가 좋은 거는 사실 핵심은 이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보고서 자바가 따라했죠. 자바가 이제 이걸 얘를 보고 JSP를 만든 거고 JSP 발전해서 Thymeleaf 같은 형태가 된 건데, 자, 이거를 잘 파악을 하셔야 돼요. PHP는 이게 둘 다 됩니다. 자, 이 방식도 되고 이 방식도 되고. 자, 요거 같은 경우는요, 제가 더 잘 비교를 해드릴게요. 여러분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자, 이걸 자바 방식으로 짜면 어떻게 될까요? 자바. 자, servlet 방식은 어떻게 되는 거죠? Servlet 방식은 out.print ln 여기다가 string 해놓고 뭐예요? name에다가 뭐다? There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뭐라고요? hi라고 하겠죠. 그 다음 여기다가 %s 하고 여기다가 formatted 한 다음에 여기다가 name 이렇게 하겠죠. 자, servlet 방식이고 이게 JSP 방식이죠. JSP 방식은 뭐예요? JSP 방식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 변수를 생성했으면은 이제 여기다 뭘 써요? Name. 자, 요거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 자, 자바가 그 당시에 나올 당시에 되게 승승장구했어요. 자바가 원래 뭐 전자제품 같은 데서 이제 만들려고 돌아가려고 만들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웹이 확 뜨면서 이런 이제 <clears throat> 웹 프로그래밍을 할 때 뭐라고 될까요? 그쵸? 자바가 약간 각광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초창기에는 JSP라는 게 지원이 되지 않았어요. JSP가 지원이 안 돼서 그래서 다 이런 식으로 짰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이 만약에 이런 걸 만들어야 돼요. 자, 보세요. h1, h1, 그 다음에 여기다가 9단이고요. 여기다가 ul, ul, li, li, li 이렇게 짰어요. 자, 이렇게 하고서 자, 여기서 저는 딱 두 개만 하겠습니다. 귀찮으니까 9 곱하기 1은 9, 9, 28 됐습니다.
자, 이걸 짜기 위해서 무려 어떤 노력을 들여야 되냐? 얘를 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한다? out resp get router writer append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요것도 어떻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거 어떻게 해요? 요거는 for문 int i는 1, i는 9, i 뿔뿔 이렇게 하고, 네, 요거 li를 씁니다. Li를 쓰고 여기다 뭐 써요? %d 곱하기 %d는 %d 이렇게 하고서 여기다 뭐예요? formatted 한 다음에 이거는 뭐죠? 단 i 단 곱하기 i, 이렇게 하는 거죠. 이 와중에 이제 일단 뭐 해야 돼요? int 단 9. 그럼 여기도 뭐로 고친다? %9. 그 다음에 요 formatted도 뭐예요? 붙여야겠죠? 단. 그니까 안돼. 사용자들이 잘 보세요. 이게 얼마나 너무 보기가 안 좋아요, 여러분. 좀 싫지 않나요? 게다가 더 최악인 건 뭐냐면은, 다시 한번 정리. 자, 자바가 원래 웹을 하려고 나온 게 아닌데 자바가 이렇게 웹페이지를 이렇게 만드는 데 있어가지고 약간 각광을 받기 시작했어요. 자바가 이런 식으로 야, 너네 이렇게 하면은 servlet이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너네 이렇게 하면은 접속했을 때 동적으로 HTML이 만들어줄 수 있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HTML 같은 경우에 나름대로 룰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클래스는 뭐다, 뭐 클래스는 박스다. 이런 걸 써야 돼요. 그러면은 그거를 자바로 표현하려면은 일단 얘가 문제인 거죠. 자바로 문장을 감싸려면 일단 얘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얘도 들어가야 되고. 근데 HTML 문법 안에 또 얘가 들어가요. 그럼 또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소스 코드가 점점 못생겨집니다. 이것도 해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그 생각하는, 야, 구구단 짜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된다고? 라고 사람들이 이제 얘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네. 근데 그 당시에 이제, 네, 치고 나간 선두주자가 있어요. 펄이라는 언어가 있었고, PHP라는 언어가 있었는데, 아주 획기적인 방식을 제공했습니다. 네. 바로 무슨 방식이냐면은, 이런 방식이에요.
구구단을 제가 PHP로 짜볼게요. 자, PHP로 짜면 어떻게 짜냐면은 이렇게 짭니다. 얘를 그냥 그대로 가져와요. 자, 이제 PHP 방식입니다. PHP 방식. 여기서는 일단 필요한 걸 만듭니다. 뭘 만들죠? 단을 9로 만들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PHP는 기본적으로 보세요. 자바 servlet은 기본적으로 뭐예요? 자바 룰이 베이스죠. 거기에 HTML 문법이 끼어든 거잖아요. 근데 PHP는 기본적으로 HTML 룰이 우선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쓰면 그냥 다 HTML인 거고, 오히려 PHP를 쓰려면은 얘가 이렇게 감싸집니다. 그리고 자, 이런 거는 그럼 어떻게 되냐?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단. 그 다음에 이런 건 어떻게 될까요? 요거는 네, for문 i는 1, i는 9, i 뿔뿔. 우리 예전에 JSP 할 때 많이 보셨죠? 이렇게 하고서 요거는 뭐예요? 이건 단으로 치환해야죠. 단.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i겠죠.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단 곱하기 i겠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HTML을 좀 편하게 짜려고 했는데 기존 프로그래밍 언어 자바 같은 걸로 짜니까 이렇게 약간 이상하게 나온다. 그래가지고 네, 그거를 이제 그 시장을 파고든 게 이제 펄이랑 PHP죠. 펄이랑 PHP가 이런 방식을 대체한 거예요. 오히려 문법이 겸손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프로그래밍 문법을 쓰려면 오히려 이런 걸 붙여야 되고, 그 외에 HTML을 쓰려면 그냥 쓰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HTML 룰이 베이스인데 거기서 PHP 문법이 살짝 끼어드는 방식. 얘가 하니까 소스 코드가 어때요? 훨씬 보기가 편하죠. 네, 이거보다 낫잖아요. 이건 뭐예요? 자바 룰이 베이스인데 거기에 HTML 룰이 끼어드는 방식이잖아요. 네. 그래서 얘가 나왔죠. 근데 얘가 나오고 나서 이제 뭐예요? 자바가 이대로 안 되겠다 해서 나온 게 바로 뭐예요? JSP죠. 이게 훗날에 Thymeleaf로 발전합니다. Thymeleaf 같은 여러 가지 뭐 Thymeleaf도 있고 여러 가지 템플릿 엔진으로 발전을 합니다. 자, 요거는 이제 뭐 굳이 뭐 이제 뭐 자바로 한번 짜볼까요? 자바 방식은 뭐예요? 자바 방식은 이거죠. int 단은 9죠. 그 다음에 요거 뭐예요? 이렇게 요거죠. 그 다음에 요거는 뭐예요? 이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for문이 아니라 이거는 int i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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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렇게 바뀝니다. 네, 이렇게 바뀌고 이게 나중에 뭐예요? JSTL을 나중에 적용하면은 좀 더 읽기 편한 형태가 되는 거죠. 자, 여러 가지 방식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자, 그래서, 그러니까 결론입니다. 네, 요거는 여기는 드릴게요. 요거는 자, PHP는 두 가지 버전 다 지원해요. PHP 룰 안에서 뭔가를 출력하려면은 그냥 에코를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는 그냥 출력하는 게 낫다. 그냥 출력하는 게 낫다. 만약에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PHP 룰 바깥에서 그냥 쓰시면 돼요. 다만 요 안쪽에서 PHP 변수를 쓰고 싶을 때는 이 문법을 앞에 붙여가지고 변수를 쓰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뭐다? 그냥 이게 출력이 어떻게 돼요? Hi name이 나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얘를 PHP 변수로 인식시키려면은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감싸면 돼요. 그러면 얘가 뭘로 된다? 이렇게 바뀝니다. 네. 그래서 PHP에서는 간단한 거는 그냥 여기다 쓰는데 웬만하면은 약간 이렇게 쓰는 거죠. 이렇게 쓰는 게 낫죠. 그러니까 정말 언어 자체가 딱 각 잡고 HTML을 HTML template 언어로 나온 거예요. PHP는. 됐습니다.